셀트리온 주주분들 오늘 아침부터 주가가 증시도 밀리고 셀트리온까지 밀려버리니까 이 기분이 잠시 예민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오늘 지지 자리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구독자분들한테 이걸 알려드려야겠다 하고 방송을 좀 준비해봤고요. 셀트리온이 지금 만들고 있는 차트가 어떤 차트인지는 다들 아실 수도 있는데 제 구독자가 아니면은 모를 수도 있잖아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과거부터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떨어진 이유를 설명을 드렸었는데 혹시 놓치신 분들이 있을까봐 예전 영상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5월 15일 날 15만 3천일 때 제가 추매하자 신규 매수해도 괜찮다면서 파동을 만들면서 올라갈 거라고 얘기를 한번 했었습니다. 근데 61선 저항이 있길래 주가가 조정해서 21선 지지하고 올라간다면서 조정할 거라 그랬거든요. 진짜 조정하는지 한번 볼까요? 진짜 조정을 합니다. 조정을 끝내고 나서 21선을 지지한 날 제가 급등이 나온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이 부분이 좀 멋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날 방송을 여러분들한테 잠깐 한 10초만 들려드릴까 해요. 잠깐 들어볼까요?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내기 한번 해보자 했다. 정말로 주가가 오르면 영상 보러 오자 라고 메모를 해두시면 됩니다. 이게 주가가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7월 1일이 뭔데 이렇게 얘기를 하냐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이게 뭐냐면은 7월 1일 캔들이 여기에요. 주가가 어떻게 돼요? 급등을 하죠. 그러고 나서 지금인데 급등한 건 좋고 무상증자도 들어왔어요. 그리고 무상증자 들어온 케이스들은 조정하고 좀 주가가 빨리 올라가는 특징이 많긴 한데 셀트리온은 무증 비율이 적은 편이라서 뭐 그 정도는 아니고 대형주답게 움직이긴 했어요. 어떤 식으로 움직였냐? 121선까지 주가가 빠지고 올라가기 시작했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121선 얘기를 했겠네요. 그쵸? 언제? 9월 1일 날 121선 이후로부터 우상향이 나온다 라고 얘기를 하죠. 이 부분도 잠깐 5초만 들려드려 볼까요? 우상향의 진짜 상승이 나오는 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16만 9천원까지는 우리가 추매를 더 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어제 급등이 나와요. 급등이 나오는데 제가 오늘 뭘 깨달았냐면 121선을 지지하고 올라간 케이스는 어디를 지지할 때까지 밀렸다가 올라가야 돼요? 61선까지 빠졌다가 올라가는 게 정석이죠. 예를 들어서 역배열인 상황에 61선을 돌파해요. 그러면은 21선을 지지하고 올라가야 되죠. 그러면 121선을 지지하고 올라가면 61선 지지하고 올라가고 21선 지지하고 올라가고 5일선 지지하고 올라가는 이러한 차트가 만들어지면서 올라갈 때 점점 빠르게 올라가고 조정은 짧아지는 이런 특성들을 가지고 나중에 5일선 지지하잖아요. 그럼 급등이 마지막 피날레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나오다가 시세가 끝나고 우르르르 밀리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5일선 지지하고 올라가면은 매도 준비하자 뭐 이런 얘기들도 보통 이론으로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하는 기법 중에 하나인데 셀트리온이 오늘 주가가 많이 빠르게 빠져가지고 당황했긴 했지만 61선을 지지해주고 올라가 준다면 저는 이걸로 만족할 수 있거든요. 어떤 케이스로 만족할 수 있냐? 이번 조정은 61선 지지를 확인하기도 했지만 지난번 고점 라인대를 소화해주는 개념으로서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방향성은 상승이 맞는데 앞에 물량을 소화를 빨리 해서 빨리 주가를 올리려고 하나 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조정은 짧고 상승은 크겠네. 그래서 셀트리온 목표 주가를 한번 산출해 봤는데 들어보시겠어요? 목표 주가를 산출하기 전에 제 소개 잠깐만 할게요. 목표 주가를 계산을 하려면 어쨌든 이론이 어느 정도 뒷받침되면 좋은데 제가 알고 있는 차트 이론대로 움직인다 해서 무조건 차트대로만 움직일까요? 변수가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선택한 건 이겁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를 오늘 방송 눌러두시라는 거예요. 변수가 생기면 그 변수에 대해서 저도 공부를 해서 이런 상황인데 매도가 필요하면 매도를 같이 하면 되고요. 매수가 필요하면 매수를 같이 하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대처를 해나가는 게 주식의 묘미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은 대처를 해나가기보다는 지지를 확보했으니 올라가는데 여전히 베팅을 해보려고 해요. 공감이 되신다면 구독을 해서 진짜로 올라가나 내기 한번 해볼까요? 저는 이 내기에 자신이 있거든요. 그래서 투자를 더 해가지고 비싼 가격에 매도하려고 할 텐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셀트리온을 매매를 사실 요즘만 한 건 아니고 꽤 오랫동안 매매를 해왔는데 우리가 매수하고 매도할 때 특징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매수하고 매도할 때에 대한 이 규칙을 몇 가지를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파란색 선이에요. 저항선이라 해서 이런 선을 건들 때 매도를 한다든지 저항 신호라 해서 화살표 지표가 나올 때 매도 대응하는 경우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좋은데 내용이 변수가 많다 보니까 어려운 편이에요. 그래서 셀트리온을 매수하거나 매도할 때 아예 영상에서 딱딱 알려드리는데 바빠서 영상을 보러 못 와가지고 매수할 때 놓치고 매도할 때 놓치면 손해가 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휴대폰 번호를 여기 적어놓기 시작을 하는 거죠. 제 번호는 010-4451-5019예요. 여러분들 오늘부터라도 괜찮아요. 구독이라 적어서 문자를 한 통 남겨두세요. 아, 예전에 저는 세력버스님이 사라 할 때 못 샀어요. 이럴 게 아니고 지금부터라도 제가 말한 대로 움직이나 따라와 보면 됩니다. 매도할 자리가 나타나면 팔고 다시 사면 좋긴 하거든요. 매도할 자리가 나오면 생각보다 주가는 많이 빠져서 그래요. 그래서 오늘부터 주가가 다시 지지하고 올라가기 시작한다면 올라갈 수 있는 목표 주가에 대한 것과 변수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예시를 들어드리면 좀 더 이해하기 쉽겠죠. 이 지표를 예시를 잠깐 들어드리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000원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자, 그럼 예시도 보셨고 주가가 올라가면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겠어요? 파란색 선 라인대가 있는 데까지는 생각보다 쉽게 올라간다는 개념인데, 파란색 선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제일 밑에 줄에 저항선이라고 뜨는데 얼마라고 적혀 있어요? 21만 9천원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쵸? 셀트리온 그러면 머릿속에 좀 그려지시나요? 지금 자리에서 차트가 일반적으로는 쌍바닥이 나오고 주가가 올라가는데 21만 8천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다. 셀트리온이 그리고 5월 달에 주가가 빨리 올라갈 때 떴던 호재가 하나 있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 5월 말에 어떤 재료가 나왔죠? 한은이 금통위를 통해서 기준금리를 인하시켜버립니다. 10월 달에 금통위가 있는데 미국에서 금리를 인하시켰던 것처럼 이번에도 금리가 인하되면 지난번처럼 상승 사이클이 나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바이오 기업들은 금리 인하되면 투자 가치가 높아지니까요. 맞나요? 그래서 셀트리온 단기 상승을 일단은 보고 있는데 최종 목표 주가는 여기가 아니에요. 65만 원입니다. 65만 원이지만 지금부터 상한가 치면서 65만 원을 찍을 수는 없고 시간이 꽤 걸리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셀트리온의 뭐를 보면서 투자하냐면 매출과 이익을 보면서 투자를 합니다. 대부분의 기업들은 매출과 이익이 성장할 때 주가가 올라가는 이러한 모습을 가졌는데 셀트리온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합병하면서 실적이 애매하게 성장을 해서 못 올라간 케이스지만 이제부턴 다르다 생각을 합니다. 주가가 올라갈 시기는 가까이 있으니까 저랑 같이 27년도까지 65만 원 찍는지 보면서 셀트리온이 파동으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난번처럼 그렇게 해서 수익을 내보실 분들 오늘부터 구독해 보시고, 셀트리온 오랫동안 투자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주가가 하루아침에 찍을 수 없다는 거 아실 겁니다. 저는 2년 이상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고팔자리가 보이면 중간중간 단기 익절도 챙겨가 볼게요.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